제가 되게 좋아하는 음영 느낌 데일리 팔레트예요. 저번에 보여드린 요 눈꼬리를 내려준 메이크업에서 사용을 했던 제품이고요. 되게 어둡게 발색한 건데 어, 스킨 톤으로 차분하게 정리해주는 느낌으로 아이홀에 발라주면 되게 예쁘고요. 다음은 마이 스몰 페이스. 얘 역시 쉐딩으로 쓰기도 좋고 차분한 컬러의 음영 메이크업에 조-, 되게 좋아요. 초코하니디 컬러인데요. 어, 얘는 붉은 브라운 느낌으로 제가 되게 좋아하는 컬러인데 얘도 눈꼬리 쪽에 아이라인 대신에 음영을 넣어주면서 사용을 해주면 예뻐요. 얘는 아멜리 웨딩 부케. 에뛰드 로즈골드 스카프랑 정말 비슷한데 아 얘는 저 저번에 샀다고 pouch에서 말씀드렸었는데 얘가 또 이래 됐어요. 조금 에뛰드 케이스 좀 짜증나요. 두 번째가 에뛰드 로즈골드 스카프인데요. 정말 비슷하죠? 뭐 에뛰드가 워낙 싸고 접근성이 좋으니까. 근데 문제는 에뛰드는 케이스가 너무 구려서 다 쓰기도 전에 재구매해야 되는 게 너무 빡쳐요. 이렇게 저의 음영 데일리 팔레트. 요새 펜슬에 조금 관심이 많이 생겨서 제가 원래 펜슬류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슈에무라 나름 신상 라인인데 이 컬러가 되게 예쁘더라고요. 이렇게 되게 크리미하죠. 립 펜슬 같은 느낌이 들 만큼 크리미한데 집에 와서 비교해보니까 막상 그 초코하니디 컬러랑 되게 비슷한데 크리미한 것 치고는 고정력이 꽤 괜찮은 편이에요. 일단 발림이 너무 좋아서 그거에 반해서 한번 사봤고, 제가 눈썹용으로 자주 사용하는 플레이 백일 펜슬, 이거는 이십구 호랑 같이 삼십 호도 사봤고요. 어, 얘를 다 써서 재구매를 했어요. 세일 때 아니면 잘 안 사는데 쓰려고 돌렸는데 안 나옴. 그래서 소중한 눈썹을 위해 다시 샀고요. 쓰다 보니까 이게 꼬다리가 pouch에 꽂아놓으면 없어지더라고요. 새 거 사서 양이 적나 싶어서 다 뽑아봤는데 제가 눈썹으로 써서 그렇지 양이 적진 않았어요. 에뛰드 백일 펜슬 라인이 구린 건 되게 구린데 이거는 정말 만족스럽게 사용하는 라인이에요. 스무스하게 그려지면서 번짐 걱정도 별로 없어요. 같이 구매해본 삼십 호는 일단 무펄의 매트한 라인이라서 약간 뻑뻑한 발림이고요. 컬러는 어, 버건디 치고는 좀 브라운에 치중된 약간 버건디 브라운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매트하고 뻑뻑한 감이 있지만 컬러가 예뻐서 한번 사봤어요. 이십구 호는 확실히 펄감이 전체적으로 감도는 제품이라서 발림도 다르고 그 펄감 때문에 표면 처리감이 되게 많이 달라 보이는 느낌이 있고요. 삼십 호는 딱 군더더기 없는 무펄의 어두운 컬러네요. 에뛰드 펜슬 소개하는 김에 요 눈물 효과용 컬러도 한번 꺼내봤는데요. 우선 손등 발림과 눈에 발랐을 때도 발림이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니었고요. 펄 컬러가 막 블링 블링한 느낌은 아닌데 그냥 깨끗한 느낌의 살짝 아이보리 톤의 펄이에요. 근데 펜슬 제품은 편하게 사용하는 거 하나 보고 쓰는 것 같은데 이거는 뭐 가격 대비 그리고 제품 질이 그렇게 썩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편하게 쓰기엔.